구리에서 시스루펌 하러 왔는데 예쁘게 해주세요.
게스트분께서는 일반 시스루펌을 하시고 좀 풀린 상태이시고 기존 머리는 직모이십니다. 축 처진 뒷머리까지 아이롱 시스루펌으로 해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커트 먼저 해드릴 건데요. 펌 하기에는 기장이 많이 긴 편은 아니셔서 옆머리 20mm 두블럭, 뒷머리 상고로만 정리했습니다. 아이롱 펌제를 도포해서 연화 작업 완료 후 22mm에서 24mm로 시스루 아이롱펌 작업하였습니다.